자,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영상은 음, 제가 그 차량을 점검을 할 때 공회전 후 엔진 오일량, 부동액량을 체크를 하잖아요. 그 왜 공회전 한 후에 오일량을 체크하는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제가 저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엔진오일 다 순환한 후에 정확한 엔진 오일량 체크하기 위해서 공회전 후 오일량을 체크를 했습니다. 공회전 후 오일량하고 밤샘 주차 후 오일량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거를 영상을 찍었으니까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동 걸기 전에 엔진오일 점검하고 시동 걸고 나서 엔진오일 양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지금 어, 시동을 안 켠 상태입니다. 밤샘 주차 이후 주차 이후 오일량 이 정도입니다. 자, 위에 어, 하이 부분에 찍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공회전은 한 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한 일 분 정도 시동을 걸어준 이후에 다시 한번 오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이 분 정도 공회전을 시켜줬고요. 이 분 정도 공회전 시키고 나서 시동 끈 상태입니다. 자, 오일량이 얼마나 틀려, 틀려졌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닦고요. 이렇게 닦겠습니다. 자, 자, 넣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틀려졌을까요? 자, 끝까지 꽂아준 다음에 다시 빼보겠습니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 짜잔. 자, 보이시나요? 오일량. 눈금에 음, 하이하고 로우 부분이 아까 처음에는 시동 걸기 전에는 하이였잖아요. 시동 걸고 나니까 로우 부분에 가까이 갔습니다. 이 정도는 운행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하이 부분하고 로우 중간에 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이렇게 눈금 보시는 것 같이 아까 하이 부분에서 중간 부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어, 엔진오일 체크할 때는, 그래서 시동을 걸고 공회전을 시키면 엔진에 전체적으로 오일이 순환되기 때문에 각 부분에 오일이 공급이 되다 보면 오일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시동 운행하기 전, 시동 켜기 전 오일량을 체크를 해보고 시동 걸고 나서 오일량 체크해 보면 오일량이 틀리기 때문에 저는 항상 시동 걸고 나서 공회전 시킨 후 그러고 나서 오일량 체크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정확한 엔진오일이 체크가 됩니다. 만약에 지금 오일 이렇게 저처럼 점검 안하고 시동 켜고 나 켜기 전에 만약 이게 가정하에 어 이게 가정하에 시동 켜기 전이다. 이렇게 점검했어요. 어, 오일량 정상이네. 그리고 운행을 합니다. 그 시동 켜다 보면은 이 밑에 로우 부분 그 밑으로 이제 엔진오일이 떨어지겠죠. 지금 방금 전처럼 떨어진 것처럼. 그러면은 엔진오일 부족한 상태에서 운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엔진오일 점검할 때는 부동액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액도 마찬가지고 어, 시동 켜고 공회전 시킨 다음에 공회전 시킨 다음에 엔진오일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정확한 엔진오일 양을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영상 보셨지요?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오일량이 차이가 있습니다. 오일량이 차이가 있고 차이 없을 수도 있어요. 차이 없을 수도 있지만은 또 차이가 있는 경우가 생깁니다. 방금 전처럼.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오일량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저는 항상 공회전 시킨 후 오일량을 체크를 합니다. 그래야만 저는 그게 정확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틀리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음, 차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미세하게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차이가 없을 수도 있고 어떤 차는 좀 많이 차이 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음, 공회전 시킨 후 오일량을 체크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 예, 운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엔진 오일량의 음, 시동 켜기 전하고 공회전 시킨 후 오일량 변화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아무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정보로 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